4개월 만에 다시 돌아온 체어맨 W입니다. 뉴 체어맨이 있고 체어맨 H가 있고 현재와 같이 체어맨 W가 있습니다. 급으로 봤을 때 체어맨 W가 이제 플래그십 세단으로 바뀌었지요. 그리고 체어맨 H나 뉴 클래식 이런 차량들은 한 포지션 아래로 내려가게 됐습니다. W S전자 부회장님도 탔던 일화가 있었던 만큼 원래 에쿠스를 탔었는데 에쿠스를 타다가 에쿠스를 버리고 갑자기 이 체어맨 W로, 정확히는 이제 요 뒤에 나온 뉴 체어맨 W죠. 뭐 어차피 powertrain은 똑같습니다. 바디도 똑같고 그냥 앞모습 뒷모습 모양만 살짝 바꾼 게 뉴 체어맨 W이기 때문에 왜 바꿨는지는 저도 잘은 모릅니다. 현대하고 사이가 그때 살짝 좋지 않았는지 어쨌든 갑자기 에쿠스를 타다가 체어맨 W로 이렇게 바꿨다라는 기사를 한번 본 적이 있었는데 뭐 좋습니다. 자사를 대표하는 플래그십 세단인 만큼 항상 이 대형 세단들, 이 간판 모델들, 플래그십들은 굉장히 신경을 써서 만들거든요. 자, 차량 가격이 비싸니까 당연히 신경을 써서 만들 수밖에 없죠. 자, 이 차가 하만카돈 오디오 시스템이 들어가 있죠. 저는 개인적으로 이 체어맨 W에 들어간 하만카돈 오디오 시스템 무척 좋아합니다. 제가 타는 7 시리즈보다 이 차가 음질이 제 귀에는 더 좋거든요. 자, 한번 틀어볼게요.
거라고 그리워하면 언젠가
보시면 일단 스피커로 한번 나온 음악이 이제 녹음기로 한번 더 걸러서 들어가는 만큼 이게 좀 생동감이 떨어질 수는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음질을 조절할 수 있는, 이제 현재 운전 중이니까 나중에 제가 다음에 다시, 현재 운전 중이니까 지금 조절하는 건 그렇고, 설정에 들어가서 뭐 콘서트홀 같은 분위기를 낼 수 있는 음향 설정도 있고요. 어떤 뭐 내가 원하는 대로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. 음질 굉장히 좋습니다. 유명하죠. 이 하만 카돈 오디오 시스템. 에쿠스나 제네시스는 렉시콘을 씁니다. 렉시콘도 좋아요. 좋긴 좋은데 오디오에 있어서만큼은 하만 카돈이 한 수 위가 아닐까, 일단 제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또 이 음질, 음향 튜닝을 잘 해놔서인지 이제 스피커를 아무리 좋은 걸 쓴다 하더라도 이 음향 튜닝에서 잘 못하게 되면 그 장점을 최대한 살릴 수가 없죠. 따라서 뭐 트위터, 미드레인지, 밑에 이제 뭐 저음을 내는 건 이제 보통 베이스, 우퍼 이런 부분들, 스피커도 하나, 둘, 셋, 문짝에 하나, 둘, 셋, 세 개씩 달려 있고, 뭐 당연히 뒤에 도어에도 있을 거고, 뒤에 선반에 보시면 또 스피커가 또 내장이 돼 있습니다. 뭐 스피커가 굉장히 많아 보이네요. 하만카돈 로고도 딱 붙어 있고. 자, 오디오가 중요한 게 아니죠, 중고차는. 자, 4개월 전에 12만 7천 킬로였습니다. 현재 13만 4천 킬로, 약 7천 킬로 정도 타고 다시 재입고가 되었는데, 신차, 신형 소나타, 최신형 소나타가 신차가 출고가 되어서 이제 울산에 사는 지인입니다. 지인인데 현재는 충청도에 일 때문에 가 있고요. 그때도 충청도에 있었고 충청도로 탁송을 제가 보내드렸던 기억이 있거든요. 네, 울산에 와서 신차를 출고받고 이 차는 제게 매각을 하고 다시 우리 또 동생은 충청도로 올라갔습니다. 자, 이 4개월 전에 차를 줬을 때 이 차가 상품화가 어마어마하게 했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. 제가 알기로는 오일이 누유가 있어서 하차를 보니까 장난 아니었어요. 그래서 상부에서 새서 타고 내려오는 부분, 그래서 그 부분 가스켓 교환으로 싹 다 잡고요. 세척 처리 싹 다 했고, 그리고 점화 플러그도 아마 노캄 커버를 드러낸 김에 플러그까지 6개 다 6기통이니까 6개 다 교환을 했고, 그 밖에 엔진오일, 뭐 와이퍼 브러쉬, 시트도 운전석이 타고 내리는 부분이 많이 손상이 돼 있는 상태였었기 때문에 시트 복원까지 해서 줬었고, 썬팅도 제가 그 당시 해서 줬는지 기억이 안 나네요. 근데 썬팅 깨끗합니다. 하여튼 이 4개월 전이라 제가 벌써 이 4개월 동안에 수많은 차량들이 들어오고 나가고 들어오고 나가고 했기 때문에 좀 헷갈릴 수는 있는데, 하여튼 썬팅이 상당히 깨끗하게 보존이 잘 돼 있습니다. 자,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사제지만 이렇게 장착이 돼 있고요. 고스트 도어 있고, 메모리 시트, 통풍 및 열선 시트, 그리고 하이패스, 블랙박스도 잘 나옵니다. 나오는 거 확인했고요. 그리고 에어서스 모델은 아니에요. 어떤 분에겐 다행일 수도 있고, 또 어떤 분에겐 또 에어서스가 있으면 좋겠는데 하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. 하지만 수리 비용 그리고 유지 보수 비용 측면에서는 일반 서스가 낫기는 낫습니다. 비용이 차이가 나기 때문이죠. 그래도 자, 컴포트, 자, 스포트, 이 댐핑은 서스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에어 서스 방식은 아니지만 댐핑 컨트롤은 됩니다. 자, 오토 모드, 평상시는 오토 모드고요. 알아서 그냥 주행 상황에 맞게 승차감을 조절하는, 이 bouncing을 좀 조절하는 그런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고, 컴포트는 이제 좀 많이 말랑거리겠죠. 이제 컴포트로 한번 타볼게요. 대형 세단이니까 컴포트 한번 좋습니다. 너무 출렁대는 예전 그 대형 세단들보다는 딱 요 정도 세팅이 좋은 것 같아요. 자, 일단 뭐 차도 조용하고요. 직렬 6기통 3200cc CW600이죠. 2010년식 13만 4천 킬로, 주행거리도 연식 대비 적고, 자, 이렇게 체어맨은 모름지기 이 cruising 시 굉장히 편합니다. 변속기도 이 고속주행에 좀 더 이 적합한 이 세팅이 엿보이고요. 뭐 엔진도 그렇고, 자, 전체적으로 자, 이렇게 cruising 할 때 가장 편한 것 같아요. 뭐 시내도 시내지만 체어맨과 에쿠스, 이제 우리나라를 대표하던 그런 대형 세단들이었는데, 에쿠스의 그 맛과 체어맨의 맛은 다릅니다. 같은 이 컴포트한 세단이라는 측면에서는 같지만 타보면 어딘가 모르게 맛이 많이 달라요. 자, 이건 뭐 이쪽이 좋냐 저쪽이 좋냐 라기보다는 내 취향에 맞는, 에쿠스를 타보고 체어맨을 타봤을 때 체어맨 쪽이 낫다 하면은 이제 그분에겐 체어맨 성향이 맞는 거고요. 반대로 체어맨을 탔다가 에쿠스를 탔을 때 에쿠스가 내 몸에 더 맞네? 그럼 에쿠스가 더 좋은 차입니다. 자, 주행 테스트는 합격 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주 좋습니다. 현재는 하부 점검과 그리고 상품화가 모두 마무리가 된 상태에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 드리고 있고요. 자, 하부 점검 영상도 뒤에 준비했으니까 정말 정말 깨끗한 상태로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. 4개월 전에 제가 또 뭐 어떤 누유 정비라든지 뭐 소모품 교환 이런 것들을 해서 보내주었기 때문에 이 동생이 또 타는 동안 제련에다가 한번 말썽을 일으켜서 한번 교환했고요. 그 외에 엔진오일 한번 또 교환을 했고 그렇게 또 잘 탔습니다. 당시 엔진오일을 교환해서 줬기 때문에 한 5, 6천 킬로 정도 타고 교환했으니까 한 7천 킬로 정도 탔죠. 4개월 만에. 그리고 엔진오일 교환하고 한 1000에서 한 1000 몇백 킬로 정도 탄 것 같아요. 제가 찍어보니까 아주 아주 깨끗한 상태를 보여주었습니다. 자, 한 가지 덧붙여서 말씀드릴 게, 여기 보시면 처음엔 고질병인데 여기 그 연료 주유구하고 트렁크 여는 버튼이 누르면 내려오게 돼 있어요. 이게 불편하게 돼 있는데 그냥 돌출을 해도 되는데 왜 이렇게 뚜껑 방식으로 해놨는지 이게 고장이 잘 납니다. 따라서 제가 여기 보시면 보충영상 띄워드릴게요. 조그마한 까만 종이를 오려서 제가 꼽아 놓으니까 일단 뭐 튀어나오진 않아요. 안 그러면 이제 누르면 다시 나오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놓고 쓰셔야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. 그리고 휠 같은 경우도 이제 크롬 휠이죠. 일반 실버 휠로 바꾸는 방법도 있고, 현재 제가 있는 울산에서는 이 크롬 휠을 복원하는 곳은 없습니다. 있다 하더라도 비용이 또 엄청 많이 들고 현재 울산에는 없는 관계로 휠이 이제 주차 기스들이 이제 조금씩 있습니다. 영상 띄워드릴게요. 이 부분 뭐 약간 이 오래된 차니까 참고적으로 일단 뭐 애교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해드릴 수 있으면 해드리는데 일단 아쉽게도 휠 복원 업체가 없습니다. 이것 때문에 또 휠을 바꾸기도 그렇고 이대로 그냥 타셔도 됩니다. 우리 동생도 뭐 주차 기스가 조금씩 있지만 그래도 타는 데는 지장이 없기 때문에 잘 또 타고 갖다 줬습니다.
자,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인사드리고요. 하부 점검 영상을 끝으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, 알람 설정 해주시면 매일 6시에서 7시 사이에 검증된 중고차 상품을 보다 빨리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